복막 가성점액종이라는 질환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충수에서 시작된 경계성 종양이 복강으로 퍼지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이 질환은 일반적으로 느리게 진행되는 종양으로 알려져 있으며, 이 질환과 관련된 암 진단비 문제로 보험사와 소비자 간의 갈등이 지속되고 있는데요. 진단서상 충수의 경계성 종양 D 삼십칠 점 삼 코드와 후복막 및 복막의 이 차성 악성 신생물 C 칠십팔 점 육으로 진단되었다면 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복막 가성 점액종은 저등급 충수 점액성 종양에서 유래하여 발생할 수 있는 희귀 질환인데요. 주로 충수, 맹장에서 시작되며 점액 생산이 과다해지고 복강 내로 누출되면서 복막 전체에 점액성 물질이 축적되는 특징을 보입니다. 충수에만 국한되어 있는 경우 질병분류번호 D 삼십칠 점 삼으로 진단되지만 복막으로 점액이 퍼지는 등 전이 소견이 확인될 경우 C 칠십팔 점 육 진단 코드도 추가되는데요. 초기에는 충수의 저등급 신생물, 즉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되지만 병이 진행되어 복막에 전이되었을 때는 전이성 악성 신생물로 재분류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암 진단비를 수령할 수 있는데요. 그러나 보험사들은 원발 부위 조항을 근거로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보험금을 산정해야 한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소액암만 보상받을 수 있는데요. 원발 부위 조항이란 특정 종양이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보험금을 산정한다는 규정입니다. 보험사는 복막가성 점액종이 충수, 즉 맹장에서 시작되었으므로 D 삼십칠 점 삼에 해당한다고 주장하며 암진단비가 아닌 경계성 종양 진단비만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하는데요. 충수, 경계성 종양은 엄밀히 말해 암이 아닙니다. 따라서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지급된다는 약관 내용이 반영되어서는 안 되죠. 따라서 복막전이가 확인되었을 때 케이씨디 기준에 따라 C 칠십팔 점 육이 아닌 다른 코딩 지침이 적용될 수 있다 보니 암진단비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요. 또한 조직검사 결과 전이 소견이 명확치 않은 경우에는 영상검사 등을 토대로 진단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T 쓰리, T 포 병기에 따라 복막가성점액종 확진 여부에 대한 다툼도 발생할 수 있다 보니 검사 결과를 토대로 면밀히 따져볼 필요성이 있는데요. 원발 부위 조항을 둘러싼 분쟁은 보험사가 최초 발생한 부위를 기준으로 보험금을 산정하려는 경향과 맞물려 자주 발생합니다. 더불어 병리검사 결과에서 T 쓰리, T 포 병기와 같이 종양의 진행 상태가 명확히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경계성 종양으로 간주하며 암진단비를 거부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.
병리학적 진단의 중요성, 영상 검사 결과를 통한 복막 전이 소견 및 병기의 여부 등을 명확히 확인하여 개개인이 가입한 약관 규정에 따라 암진단비를 주장할 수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복막 가성점액종 진단 후 암보험금을 수령하지 못했거나 분쟁이 예상된다면 이손사 보상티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